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청소년 상담사 삼 급 필기시험을 준비하기 위한 학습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과목인 집단상담의 네, 네 번째 어, 사 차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위치는 백삼 페이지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주로 집단상담에 있어서의 상담자의 자질이라든가 또 집단상담의 특징, 또 집단상담에 있어서의 어떤 문제되는 참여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또 마지막에는 집단상담에서 많이 쓰이는 독특한 기법에 관한 것을 공부했다면, 이제는 집단상담에서 활용되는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죠. 우리가 뭐 일반 상담 이론을 보면 여러분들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또는 정신역동 상담 이론부터 시작해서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적 상담 이론, 그 다음에 실존주의 또는 게슈탈트, 또 어, transactional analysis라고 하는 교류 분석, 그 다음에 게슈탈트 또 <laughs> 말씀드렸네요. 그 다음 또 뭐 어, 인간중심 상담 이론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행동주의, 또 현실요법, 뭐 많은 상담 이론들이 있습니다. 그 이러한 상담 이론들이 과연 집단 상담에 들어갔을 때 이러한 개별 상담 이론들이 어떤 모습으로 활용되는가 하는 것들을 지금부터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지금 이 시간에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것은 뭐 제목은 물론 집단 상담의 제이론이긴 합니다만은, 사실 이것은 우리가 제사 과목에서 배우는 어, 상담 이론과 많이 중첩이 됩니다. 사실 그래서 이 집단 상담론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엄밀히 따져보면 양이 좀 적은 거예요. 집단 상담에 쓰이는 개별적인 상담 이론 부분만 빼고 나면 사실 많지 않는데, 그러나 또 집단 상담의 어, 기출 문제를 보면 상당히 집단 상담의 어떤 장면을 구성을 하고서 그 상담에 쓰이는 일반 상담들의 문제를 묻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좀 통합된 시각을 가지고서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거 어, 일반 상담 이론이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집단 상담에서의 어, 일반 상담 이론도 그 본질을 잃지 않고 이렇게 적용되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어, 정신분석 이론입니다. 자, 뭐 정신분석 이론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론이고, 정신분석 이론 또는 역동적 이론이라고 합니다. 어, 뭐 우리가 심리학의 어떤 어, 정신분석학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어, 그 프로이트가 대표적인 학자죠. 그래서 이 프로이트로 대표되는 정신분석 이론은 인간의 어떤 정신세계를 조금 분석을 합니다. 이 정신분석 이론의 특징 중에 하나는 분, 말 그대로 분석이기 때문에 좀 낱낱이 쪼갠다는 거죠. 쪼갠다. 왜냐면은 어떤 성격의 구조도 쪼개고 의식의 구조도 쪼개죠. 이러면 성격의 구조는 뭐 이드, 에고, 슈퍼에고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또 어, 인간의 의식을 의식, 전의식, 무의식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또 불안도 뭐 어, 현실적 불안이니 무슨 또 신경질적 불안이니 이렇게 불안의 유형도 나누고, 또 인간의 발달 과정도 뭐 구순기부터 시작해서 항문기라든가 남근기, 잠복기, 또 생식기 이렇게 뭐 이렇게 분석하고 쪼개는 어떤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분석을 해본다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어, 이러한 그 정신역동적 상담 이론의 기본적인 생각은 정신체계를 분석을 해서 비정상적인 상황을 정상적인 상황으로 치료하려고 하는 목적을 두고 있는 것이 굉장히 강하게 작동되는 그런 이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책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 반가로 이론에 보면 상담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신분석적 상담 이론은 초기 갈등의 탐색 또는 초기에 어, 비정상적이죠. 뭐 부적응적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부적응적 또는 비정상적 상황을 어, 탐색을 해서 그 원인이 뭔가를 먼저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의식 수준을 확대하고, 그래서 확대된 가운데서 분석해내는 거죠. 의식과 전의식, 무의식이, 무의식에 관한 것을 분석해내고, 그 다음에 성격 구조의 재구성, 그러니까 이드나 에고나 슈퍼에고의 작동의 원리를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자아를 강화시키고, 마지막으로는 그러한 부적응적 행동을 치료하는 것이 이 상담의 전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그 정신역동적 상담 이론에 입각한 집단 상담에 있어서 상담자는 주로 권유하고 자극을 주고, 특히 확장을 할 뿐만 아니라 전이를 받아서 그 자체를 해석적 기법으로 해결하는 이러한 역할을 하게 되고요. 집단 상담의 기법은 일반 뭐 그 어, 심층 상담에서도 많이 쓰이는 전이라고 하는 것, 트랜스퍼라고 하는 전이라고 하는 내용을 사용하게 되고, 자유연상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집단 상담에서는 자유연상이라고 그러지 않고 어, 돌림 차례법이라고도 합니다. 돌림 차례법이라고 해서 어, 여러 사람이 참여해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사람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신의 내용을 진술하게끔 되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자유연상 내지는 돌림 차례법이라고 하는 기법에 의해서 집단 구성원들 중에 한 사람씩 택해서 모든 집단원들의 차례로 마음에 연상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얘기하고 하고, 그래서 이제 전이를 시켜서 그 집단 속에서 그 문제를 함께 풀려고 하는 그런 방법이겠죠. 그다음 또 해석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집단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행동의 숨은 의미에 대해서 해석을 하고, 통찰을 통해서 자신의 문제를 발견하게 하고, 그리고 이러한 또 해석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전이시킴으로 해서 공동의 해결책을 찾는 이런 기법이고요. 또 통찰과 훈습이라고 하는 기법이 있습니다. 특히 정신분석 이론에서는 이 훈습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요. 이 훈습은 이게 그 워킹 스루라 그래서 사실은 이게 불교 용어로서 쓰입니다. 훈습이라는 게 뭐냐면 굉장히 더디지만 확실한 해결책을 찾아나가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가에서 말하는 뭐 스님들이 득도하는, 덕을 얻는 득도의 길 같은 이런 겁니다. 득, 도를, 도를 얻는, 그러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이 워킹 스루라고 하는 훈습은 사실 뭐 짧게는 육 개월, 길게는 이 년 가까이 걸리는 그런 치료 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또 훈습을 통해서 내담자의 무의식의 세계를 찾아나가는 이런 기법들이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우리가 상담 이론에서 보기로 하고, 일단 정신분석 이론에서는 요 정도 기법 위주로의 내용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개인 심리학적 상담이론과 집단 상담이라고 해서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개인 심리학적 상담이론의 대가인 또 하나의 정신분석 이론가로서, 물론 뭐 프로이트와 굉장히 친하게 지내다가 나중에 좀 거의 왼수처럼 돼버린 그런 알프레드 아들러라는 분이 계십니다. 알프레드 아들러, 이분이 이제 제창한 개인주의 심리학적 상담이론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프로이트는 어 정신분석의 대가인 프로이트는 일반적으로 인간에 대해서 인간관이 둘 사이가 굉장히 차이가 나는데요. 이 아들러하고 인간관에서 보면 프로이트는 인간을 분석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한 반면에 알프레드 아들러는 인간을 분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총체적으로 보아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게슈탈트처럼 전체를 보아야 인간의 문제를 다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어, 프로이트는 인간이 어떤 생물학적 욕구 때문에 움직인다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그게 아니라 이 알프레드는 아들러는 뭐 인간의 어떤 창조성, 인간의 창조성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어, 결정적이죠. 어떤 성격이라고 하는 것이 어, 프로이트 같은 경우에는 영 세에서 오 세 사이에 어떤 풀지 못한 욕구라든가 이런 것들이 무의식에 잠재되어 있으면서 그것이 인간의 성격을 결정하는데, 특히 성격 결정하는데 결정적이다. 그러니까 유아기 때의 어떤 부모와의 어떤 접촉이라든가 환경이 또 풀지 못한 욕구가 그 사람의 성격을 결정한다 이렇게 얘기한 반면에 아들러는 어떤 환경 부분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뭐 가족의 어떤 출생 순서라든가 가족의 분위기라든가 가족 내의 지위라든가 또 그 내담자가 속해졌던 지역사회의 어떤 그런 어 어떤 환경들, 여건들 이런 것들도 다 그 사람의 성격을 결정하는데 다 영향을 준다는 거죠. 조금은 이건 어 뭐라 할까요? 어 주변적인 요소까지 다 챙깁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 알프레드 아들러 역시 출발점이 정신분석 이론가였기 때문에 성격에 있어서 결정적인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거 외에도 이러한 환경이라든가 집안 분위기라든가 출생 순서라든가 집안 내 지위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 사람의 어떤 성격 형성에 굉장히 영향을 준다. 추가적으로 이렇게 함으로써 이 두 사람의 이론적인 차이점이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프로이트와 달리 아들러는 인간을 굉장히 좀 긍정적 존재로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 많이 쓰죠. 어, 자아실현, 자아실현 경향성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이건 뭐냐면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자아실현을 하려고 하는 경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원래 이런 경향성이 있는데 어떤 여러 가지 뭐 열등감이라든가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것이 드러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상담을 통해서 그것을 드러나게끔 도와주면 그건 상담자로서 역할이 다 끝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반면에 프로이트 같은 경우는 인간 자체가 이런 게 없다라는 거죠. 인간은 거의 동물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자아실현 경향성이라고 하는 이런 긍정적인 요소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미 그전에 영 세에서 오 세 사이에 결정화된 속에서는 이런 내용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치료적인 어떤 상담 과정을 통해야만 이게 비로소 나온다, 이렇게 입장을 취합니다. 그러나 알프레드 아들러와 같은 이러한 개인주의 상담 이론가들은 자아실현 경향성이 원래부터 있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차이가 다르죠. 논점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 상담의 목표가 참 중요한데요. 그 백사 페이지 보면 이런 거 나옵니다. 상담의 목표를 이 개인주의 심리학의 상담 이론의 가장 논점이 되는 것이 뭐냐면 행동, 행동을 수정하는 게 아니라 행동을 수정하는 게 아니라 바로 뭐예요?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동기를 수정하라. 행동을 수정하지 말고 동기를 수정하라. 동기를 수정하면 자연적으로 행동은 수정된다. 이런 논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행동주의 이론하고 거꾸로예요. 행동주의는 뭐죠? 학습된, 잘못 학습된 행동을 고치면 동기 내지는 그 어떤 동인, 어떤 그런 행동하게 되는 어떤 원인도 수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 개인주의 심리학적 상담 이론은 바로 행동이 아니라 동기를 수정하는데 목표를 두고 있다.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보게 되면 이제 어떤 완벽주의가 아니라 완벽을 위해서 노력하는 인간이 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생활 양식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다섯 가지 생활 주제가 있습니다. 내가 삶에서 죽을 때까지 달성해야 될 다섯 가지 주제가 있는데 그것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한번 필기 한번 해보세요. 뭐냐면 이런 겁니다. 어떤 관계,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과의 어떤 열등감이 빠지지 않는 동등한 관계를 갖는 것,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위한 일을, 직업을 갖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성, 리비도라고 하는 성적 충동이라고 하는 이런 에너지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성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의 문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어, 자기 감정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자기 감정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 다섯 번째가 뭐냐면 삶의 목표가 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이 다섯 가지 생활 과제를 강조하는 그런 어, 상담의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사 번에 보면 새로운 생활 양식을 구성하게 하고 사회적 관심을 가지도록 촉구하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떤 타인과의 관계에서 동등한 입장에서 어떤 대인관계라든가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하게끔 도와주는 것이 상담의 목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적 상담 이론에 있어서의 집단 상담자의 역할과 기능에 대해서 협력적이고 치료를 위해서 노력하는 활동적인 역할을 담당해주고 집단 가정을 수립하고 유지하는 역할을 한다. 유지하는 역할을 한다. 아, 또 이 개인주의 상담 이론의 특징 중에 하나는 상담자가 지나치게 막 개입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내담자가 어떤 각성과 자각을 통해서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풀게끔 해주는 거고, 상담자는 단지 조력해주는 역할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러한 개인주의 상담 이론이 집단 상담 내에서 활용하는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역설적 의도입니다. 이게 뭐 이천십사 년도인가에 나왔던 그 기출문제이기도 한데요. 일단 역설적 기법입니다. 그게 역설적 기법이라는 게 뭐냐면 그런 거죠. 치료의 반대 방향처럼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내담자가 아주 부적합한 행동을 하고 있는데 그 부적합한 행동을 더 하라고 이렇게 허용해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뭐죠? 어, 처음에는 좀 뭐 이렇게 사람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러면 더 하지만 자꾸 하라 그러면 원래 해서 안 되는 일이긴 하지만 자꾸 하라고 하면은 이제는 뭐 내가 무슨 그렇게 나쁜 놈인가 왜 자꾸 나보고 그렇게 나쁜 짓만 골라서 하라 그러지? 오히려 그죠? 나쁜 어떤 행동을 하는 사람이 더 나쁜 행동을 허용해버리면, 역설적으로 접근해버리면 오히려 더 뜨악한 얼굴로 아니야 나 이제 이거 재미없어, 나 이렇게 나쁜 짓 안 할래, 차라리 나 좋은 일 할래, 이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역설적 기법이라 오히려 내담자가 예상을 못했던 그런 방향으로 오히려 내담자를 허용해줌으로 해서 그 잘못된 행동을 차단시키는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단추 누르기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버튼 누르기라고 하는 건데, 예를 들면 잘했을 때는 단추를 잘한 쪽으로 눌러주고 못했을 때는 못한 것을 단추를 누름으로 해서 나중에 보니까 자기가 잘한 것보다 못한 쪽에 단추가 많으면 좀 그 행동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가 뭐죠? 좀 각성을 하겠죠. 어, 그렇게 해서 어떤 옳지 못한 행동, 또 부적응적인 행동을 멈추게 하는 그런 기법이고요. 그 다음에 스프에 침 뱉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떤 스프에 침을 탁 뱉어버리면 그 사람은 못 먹지만 뱉은 사람은 <laughs> 먹을 수 있잖아요. 이것도 나중에 상담 이론에서 설명할 터인데, 그래서 이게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에 대해서 어떤 벌칙이라든가 이런 것을 줌으로 해서 그 상황을 못하게 하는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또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아주 중요합니다. if, 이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적 상담 이론의 기법 중에 하나가 참 독특한 게 바로 if입니다. 어떤 삶의 목표를 아까 생각가지 중에 하나, 한 가지라 그랬죠. 다섯 번째. 만약에 뭐 무엇이라면 이런 거. 우리가 뭐 그런 말만 하죠. 뭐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이런 얘기 하는 것처럼 내가 뭔가 되고자 하는 것, 내가 뭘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어떤 내가 어떤 능력을 갖추었다면 정말 하고 싶은 게 뭐냐 이렇게 막 얘기하면서 정말로 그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내가 노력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가상적 목표라 그래요. 가상적 목표를 가지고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가상적 목표가 if입니다. 내가 뭘 하면, 내가 만약에 과거, 내가 미래에 뭐가 된다면, 내가 만약에 지금 내가 뭐라면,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것입니까? 내 삶의 목표는 어떠한 것이 되겠다. 이렇게 어떤 가상적 목표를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악동 피하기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 악동 피하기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내담자 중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청소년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아들이 이런, 이런 애들이 있죠. 어, 상담자가 진행을 하는데, 그 참여한 내담자 중 청소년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고개 푹 숙이고 있다가, 아, 냅둬요. 나한테 뭐 시키지 말아요. 뭐 우리 엄마도 포기했고 우리 아빠도 포기했고 우리 선생님도 포기했는데 뭐 상담 선생님까지 왜 날 자꾸 뭐 어떻게, 응? 난 자꾸 뭐 훈시하고 충고하고 조언하냐, 나 이대로 냅둬라, 나 이대로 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어떤 그 자꾸만 이렇게 패배적인, 자기 패배적인 어떤 그 분위기로 자기를 몰고 가면서 좀 더 긍정적인 어떤 얘기를 하는 사람을 자꾸 회피하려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학생을 우리가 또 악동이라 그러는데 상담자는 귀여운 악동으로 봐야겠죠. 그런 악동을 우리가 굳이 어, 어, 그걸 놔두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악동을 우리가 어떻게든 어, 우리마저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한 악동에 대해서 우리가 어, 그 생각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계속 잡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 악동 피하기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거기 보면 이런 거예요. 내담자가 일상생활에서 자기의 패배적 행동 양상을 상담 장면에서 가져오는데 잘못된 가정도 사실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어, 잘못된 가정에 매달리는 것이 있다. 그러니까 그 잘못된 거죠. 엄마 아빠도 다 포기했는데 왜 선생님까지 나 자꾸 잡으려고 하느냐. 난 음, 어, 어, 도저히 어떤 무슨 개과천선이 하기 힘들다 이렇게 함으로 해서 자기 나름 어떤 그런 고정관념 같은 걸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걸 아, 여지없이 깨주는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바로 그게 악동 피하기의 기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존주의 상담이론으로 들어갑니다. 뭐 실존주의 상담이론 뭐 상당히 철학적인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실존주의 상담 그 자체를 이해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어려운데, 예, 일단은 뭐 기본적인 내용은 상담이론에서 보도록 하고, 일단 실존주의 상담이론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은 인간의 주관성을 강조하고 인간의 탁월성을 강조하고 인간 스스로 삶의 목적을 스스로 잡아주는 것이 중요하며, 또 상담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거기 나오는 것처럼 현상학적인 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도 많이 쓰는데요. 현상학적인 장, 또 현상학이랑 이건 뭐냐면 뭐 좀 더 깊은 설명이 되겠습니다만은 현상학이라고 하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하십시오. 뭐냐면 하, 각각의 개인이 살아오면서 그 사람이 살아온 어떤 생활 공간, 그 사람이 겪었던 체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경험, 뭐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고려하는 것, 이것을 현상학적인 측면을 강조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실존주의 상담 이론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인생을 나의 인생과 자꾸 빗대는 것보다는 나는 나로서의 나를 볼 수 있는 그런 힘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주관성이 진리이고 내가 좋고 내가 충족하고 내가 만족하면 그것이 진리다라고 하는 측면이 강조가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이 그 사람의 어떤 과거나 그 사람들의 현상학적인 그 사람의 과거에 지내온 어떤 그러한 내용들을 고려해 봤을 때 판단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실존주의 상담 이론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실존주의 상담의 목표는 구성원들이 자기 자신에게 진실되게 자신의 어떤 본질을 파악하게끔 도와주고, 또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에 대한 의미를 알게끔 도와주고, 또 미래적인 삶에 대해서 가치를 두도록 도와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서 한 장 넘기시면 이러한 집단 상담에서의 또 상담자의 기능은 뭐냐면 실존적 치료 내지는 우리가 보통 뭐 실존주의 이론 하면은 나중에 배우겠지만 빅터 프랑크의 의미치료, 로고테라피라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거기에 보면은 독특한 기법을 쓰기보다는 스스로 자기가 현재 경험하고 있는 것, 과거에 경험했던 것들을 가지고서 자신의 문제를 주관적으로 판단해서 의미와 삶의 본질을 찾도록 하는 그런 것이 있고요. 또 실존적 관점에서 치료라고 하는 것은 동료애이자 상담자와 내담자가 함께하는 것이며, 특히 실존주의는 내가 앞에서 얘기했던 여러분 뭐죠? 첫 만남 모임이죠. 첫 만남 집단 같은 이런 집단에서 의미를 찾아 나가는 어떤 집단에 있어서 상황을 정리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밑에 보면 까맣게 얄롬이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이 얄롬에 대한 학자의 이 내용도 한번 여러분 읽어봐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자체가 시험에 탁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 얄롬과 관련된 얘기 쭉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특히 뭐, 어, 보편성이라든가 정보 전달, 이타주의라든가 사회화 기술의 발달, 그 다음에 백칠 페이지 나오는 모방 행동, 이런 것들은 사실은 실존주의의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그 실존적 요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한번 여러분 제가 한번 해석을 해드릴게요. 이거 보면 참 재밌는데 이게 어떤 면에서 실존주의 상담의 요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 보면 인생이 때로는 부당하고 공정치 않다는 것을 알고 인생의 고통과 죽음은 피할 길이 없음을 인식하고 또 자신의 인생에 스스로 책임이 있음을 배우게 된다. 그러니까 실존주의는 그런 얘기를 해요. 네 가지 어떤 궁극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어떤 살아가면서 느끼는 어떤 뭐랄까 무의미, 삶의 의미는, 무의미는 뭘까? 또, 인, 또 인간의 어떤 소외감은 또 뭔가? 죽음이란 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궁극적인 의심을 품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다 인간 어떤 고통이나 인간 문제의 원인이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여러 가지 이제 다루는 것이 실존주의의 목표이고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에 보면 집단 구성원들은 각자의 경험들을 공유함으로써 각자가 살아온 현상학적인 어떤 내용들을 서로 집단 속에서 공유하면서 각 집단 구성원들 간의 행동은 독자적인 특성을 지니고 있음을 서로 인정하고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문제는 스스로 결정하고 자기 스스로 주체가 되어서 자신의 본질과 삶의 의미를 스스로 만들어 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집단 안에서 서로 확인하는 것이 바로 집단 상담이며 실존주의 상담의 목표다. 이렇게 얄롬이라는 분이 강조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이런 내용들이 바로 실존주의 상담의 가장 기본적인 것이고, 또 이것이 실존주의 철학을 바탕으로서 만들어진 상담 이론이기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조금은 고차원적인 내용의 상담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많이 다뤄야 될 일반 상담 이론 중에서도 어, 정신육성 상담 이론하고 그 다음에 아들러의 개인주의 상담 이론, 그리고 여기 나오는 실존주의 상담까지 다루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뭐 어, 엘버트 앨리스를 대표로 하는 알이비티라든가 교차 분석 이론이라든가 현실요법 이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